안녕하세요. 동삼촌입니다. 제 일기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의 일기입니다. 내 나이 삼십오 세. 결코 적지 않은 나이다. 자립을 했어도 진즉에 했어야 하는 나이인데 몸이 아파서 아직도 부모님의 돌봄 아래에 있다. 부모님 나이도 육십칠 세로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니다. 나이를 먹는 건 나뿐만이 아니다. 부모님이 한 해 한 해 나이를 드시는 게 속상하고 무섭다. 부모님을 바라볼 때 나이 드신 것을 못 느끼다가 몇 년 전 찍어놓은 사진 속 부모님을 보고 나면 지금 나이 드신 것이 새삼 느껴진다. 그것이 참 괴롭고 속상하다. 빨리 자립해야 한다는 마음이 있지만 아직 몸이 따라주질 않는다. 조급함이 올라온다. 몸이 빨리 좋아져야 한다고 스스로 몰아붙여 보지만 몰아붙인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. 되려 일주일 전 재활운동으로 데드리프트 한다고 했다가 사에서 오 일간 잠을 자지 못해서 일주일간 무척 고생했다. 수면제를 먹어도 잠에 들지 못하고 눈만 감았지 잠은 못 잔 기분으로 일주일을 보냈다. 그래도 오늘은 일주일 만에 잠을 좀 자서 살아난 기분이 든다. 다행이다. 일주일이 이렇게 잠 못 자서 견디는 가운데 흘러가 버렸다. 그래도 이번엔 십 보 전진했다가 삼 보 후퇴한 것으로 치자. 그렇게 생각하자. 마음 먹는다. 부모님께 돌봄을 받는 자리에서 부모님을 돌봐드리는 자리로 가야 할 텐데 마음이 조급해진다. 자꾸만 제자리 걸음, 자꾸만 제자리 걸음하는 내 상태를 느낄 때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참으로 무섭다. 오늘의 동삼촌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